본인은 젊은 시절 먹던 추억의 진짜 짬뽕을 먹고 싶었다. 본인은 일산이 맛의 불모지라는 욕먹을 만한 영상을 올리기도 했다. 임장을 갔다가 주차를 무료로 할 수 있어서 차를 편안하게 대두고 정말 제일 가까운 중국집 아무데나 들어가 보기로 했다. 뭔가 증명해 보고 싶었던 것 같다. 다른 동네는 아무데나 가서 먹어도 기본은 한다는 걸. 마계 인천에서 동네 중국집, 본인은 무조건 맛있을 거라고 장담한다. 현위치에서 제일 가까운 중국집은 여기다. 동락반점. 하필 졸라 맛집이네. 왜 웨이팅이 이렇게 길어? 그 다음 가까운 집을 찾아보기로 했다. 진주각. 그래, 여기로 가자. 좀 낡아 보인다. Go go. 가는 길에 중국집이 하나 보인다. 어쩐지 프랜차이즈처럼 생겼다. 짬뽕 잘하는 집이라고 적혀있지만 불맛 날 것 같다. 난 불맛 나는 거 싫어. 진짜 짬뽕이 먹고 싶을 뿐이다. 와, 씨. 짬뽕이 칠천오백 원이야. 간짜장도 칠천오백 원이야. <laughs> 일산 물가 졸라 비싸. <laughs> 대충 봐도 작고 낡은 가게. 아재들이 편안하게 한 잔씩 하고 계신다. 이런 중국집에 와본 지 굉장히 오래된 것 같다. 아무 생각 없이 중국집에 앉아 따뜻한 짬뽕 한 그릇 후루룩 후루룩 들이키면서 스포츠 신문이나 티비를 보던 그런 추억이 새록새록 샘솟는다. 그릇에 물든 춘장 자국이 맛에 깊이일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 국물 때깔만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이건 면 색깔에서 끝났습니다. 이제 갓 나온 짬뽕인데도 면이 겉돌지 않고 짬뽕 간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와, 진짜 <laughs> 맛있다, 씨. <laughs> 일산 쪽에서 가장 불만 없이 짜장 짬뽕을 먹는 곳이 다리원인데, 다리원이 호텔 스타일의 균형 잡힌 맛을 보여준다고 하면 여기는 그냥 진짜 짬뽕이다. 아무 생각 없이 먹어도 아무 생각 없이 즐겁다. 국물이 시각적으로 특별해 보이지 않는데 국물이 아주 깊은 맛이 나는 거로 봐선 육수를 쓰지 않았나 싶다. 아니 왜 맛있냐고. 나도 이 숭의동이란 동네에서 중국집을 처음 와본단 말이야. 인천에 가서 아무 중국집이나 들어가서 짜장 짬뽕을 시켜 먹으면 그냥 맛있을 거라는 그건 그냥 내 뇌피셜이지. 근데 왜 진짜로 <laughs> 맛있냐고. 오늘의 결론. 일산에서 십 년 동안 먹은 짬뽕보다 인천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먹은 짬뽕이 맛있다. 와, 일산에 이런 집 하나 이사 오면 줄 서서 먹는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요. 이게 짬뽕이라니까. 이게 짬뽕이야. 아, 얼마나 좋아. 무슨 불맛으로 어 가짜 맛을 내고 그래. 이봐 이봐. 거의 다 먹었는데도 끝까지 국물 맛이 일정해. 국물이 더 짜지지 않는다고. 아니 짬뽕 이렇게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들어? 인천은 이렇게 하는데 일산은 왜 맛이 다 그 모양인 겁니까? 아, 돌아버리겠어 진짜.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욕도 많이 하십시오. 뭐 일산 욕했다고 욕먹는 게 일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허름한 가게예요. 손님도 많이 없고 그냥 평범한 가게라고요. 아니 근데 맛있다니까요. 즐거워요 먹으면. 자, 오늘 영상 끝.
이십만 원 달래. 딱 붙는 거야. 이게 간장으로 잘 안 되는 거. 중간에 건네는 건 가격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먹, 먹거나 그냥 건강 줘도 이게 딱 오는 중간에 안 전화 보는데 중간에 한번 빼고.